짜여진 각본대로 진행할 거면 분향소를 왜 찾아왔으며 피해자 가족들은 왜 만났단 말인가? 보여주기식 쇼였단 말인가?
코로나19 백신 피해자협의회 김두경 회장님의.
특별법을 제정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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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자체의 콜센터와 지정병원을 선정해라! 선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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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피해자 가족들이 분향소에서 1시간 30분이 넘는 동안 코백회의 요구사항을 생생하게 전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하나 반영하지 않은 부분에 대한 분노를 느낀다.
습니다.
보상도 더 강화하고 더 빠르게 처리하겠다. 의료비 지원 수준을 3천에서 5천만 원으로, 사망 위로금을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또 사망 원인 알 수 없는 돌연사도 어느 정도 일정 규모 지원을 해드리겠다는 것이고요. 앞으로는 처리 지연이 없이 120일 내에 피해 보상을 완료하겠다.
너무나 좌절감을 느낍니다. 부디 새 정부가 백신 부작용 때문에 사실 사람이 죽었는데 이유를 먼저 밝히는 것이 중요하지, 죽었으니까 합의금으로 5천만 원을 주겠다, 1억 원을 주겠다, 그거는 조금 저는 차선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현 정부는 그 부작용을 치료한 주치의나 지역의 역학조사한 의사가 인과관계가 있다고 평가한 것조차 인과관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 사체를 부검한 부검의의 소견에 백신에 의한 관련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결정적인 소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인과관계도 없는데 보상해달라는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 가족의 이 피해가 백신 때문인 건지 백신 때문이 아닌 건지 그것을 정확히 설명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고, 그 인과관계를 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공정성을 기해달라는 것입니다.
수일 내에 낫는다 그런 거짓말 안내장을 보내고 있습니다. 멀쩡하던 아이들이 백신을 맞고 그리고 어떤 부작용을 일어났다는 기존 자료들을 알려주지 않은 채 그냥 고3이라서 피곤해서 빈혈이라서 그렇게 쓰러진 줄 알고 있다가 초등 대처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 지금 간호학과를 꿈꾸던 여고생이 지금 걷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아빠가 방문을 열자 아이가 갑자기 죽어있는 아이를 발견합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피해자가 그렇게 분명히 있는데 없다고 말할 것입니까?
간사님.
백신 부작용에 대해서 지금까지 어떤 그 자료들을 그 국가가 모았는지.
특별법을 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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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자체의 콜센터와 지정병원을 선정해라! 선정하라! 선정하라! 선정하라!